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최고의 사운드 경험을 선사할 샥즈 오픈런 프로 이 블루투스 이어폰. 듀얼 드라이버 기술로 선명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을 동시에 누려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의 샥즈 오픈런 프로 이 미니. 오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이십삼만 육천오백오십 원으로 더욱 활동적인 당신의 일상을 응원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스포츠에 최적화된 샥즈 오픈런 프로 S811 리퍼 이어폰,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십일만 구천이백구십 원의 놀라운 음질과 편안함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이 위입니다. 새롭게 출시된 샥즈 오픈런 프로 이 미니. 쾌적한 오렌지 색상으로 더욱 산뜻하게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운동과 일상을 즐겁게 만들어보세요. 지금 쿠팡에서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놀라운 음질과 편안함을 자랑하는 샥즈 오픈런 프로 이 블루투스 이어폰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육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샌드스톤 블랙 색상을 경험하세요. 돼지코까지 포함된 완벽 구성. 지금.